안녕하세요. 벌써 파이기온 마지막과 사과예요. 사과 주제 말씀드릴게요. 증인의 삶을 살아요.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외울 말씀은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이걸 꼭 아이들이 미리 외워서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증인의 삶을 살라. 자, 준비물은요. 역시나 성경책 필기도구 필수고요. 활동지, 사과, 별지 팔, 구입니다. 팔 저번에 떼어냈던 거랑요. 구, 별지 팔, 구를 준비해 주시고요. 아이들과 함께 먼저 뜯으셔도 되고요. 아이들이 뜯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스티커지 일, 이가 필요합니다. 짠짠. 자, 그래서 구성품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혹시 이거 기억나시나요? 일 주차 때 제가 알려드렸던 건데요. 이걸 쓴 다음에 집안에 한동안 붙여놓고 아이들이 계속해서 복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또 그 장면을 찍어서 저희한테 보여주시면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선택적으로 남겨뒀었는데요. 여러분이 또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에 내용을 따라서 또 진행한 과정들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좋은 영상들도 준비되어 있고 한데 마지막, 마지막 페이지가 서명이 돼 있는 거 여기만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아이들에게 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주 동안 너무 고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이들이 정말로 예수님이 자신의 소망임을 잘 깨달아 갈 수 있었, 있었던 그런 사 주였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예수님을 소망으로 알게 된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를 바울의 인생을 통해서 배울 건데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위기 가운데 한국교회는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바울의 교회 사랑 이야기. 바울의 교회 사랑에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변화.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들 중에 최고였습니다. 하지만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단 한 번의 만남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바울아.
변화된 바울은 목숨이 위태로울 것을 알면서도 교회를 위해 예루살렘에 왔고 그로 인해 붙잡혀 억울하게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고난이 교회를 사랑하는 바울의 마음을 흔들 수 없었습니다. 교제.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을 너무 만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의 우리들처럼요. 그렇지만 바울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편지를 써서라도 교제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교제를 통해 특별한 것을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신령한 선물, 믿음의 위로, 삶의 열매입니다. 섬김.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겼습니다. 로마로 호송되어 가던 폭풍 속에서도 그리고 로마에 도착하여 머물던 곳에서도 이웃을 향한 섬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우리, 성도의 교제를 통해 성장한 우리, 이제 섬김의 모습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세상에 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바로 우리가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를 통해 한국교회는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